안녕하세요. Creative ArtLab 지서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영상 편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오늘 우리가 활용할 앱은 VLLO 블로인데요. 정말 강추입니다. 강추. 예! 선생님은 원래 영상 편집을 프리미어 또는 베가스를 주로 활용하고 앱으로는 키네마스터를 주로 활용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블로만 사용하고 이때까지 작업했던 모든 영상은 다 블로로 작업한 영상입니다. 장점 첫째, 무료 버전인데도 워드마크가 남지 않는다. 광고 조금만 보면 됩니다. 둘째, 렌더링 시간이 짧다. 컴퓨터로 영상 편집하려면 컴퓨터 사양이 정말 좋아야 합니다. 그리고 시간도 너무 많이 걸려요. 하지만 손쉽게 휴대폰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그리고 빠른 시간 안에 영상으로 내보낼 수 있어요. 셋째, 다양한 템플릿 제공한다. 무료로 제공하는 자막 스타일이나 폰트가 많은 편이고 세련된 템플릿도 많아요. 그래서 똥손도 고퀄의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단점은? 음, 배경음악이 적다는 것, 그리고 필터가 한정적이라는 것. 그런데 이 점을 보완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 준비가 되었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이 영상은 아이폰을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안드로이드 버전도 거의 유사하니 하나씩 따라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생성 아이콘을 누르면 앱이 실행됩니다. 동그라미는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프로젝트 영상입니다. 우리는 비디오 만들기를 실행할 거고요. 먼저 브이로그에 사용할 비디오 클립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비디오 클립이 많은 경우에는 아이폰 앨범을 따로 만들어 여기에 넣어두는 것이 편리합니다. 이때 클릭한 순서대로 영상이 배열됩니다. 또한 사진도 추가 가능하니 필요한 경우에는 추가하시면 됩니다. 다 클릭하면 초록색 화살표를 클릭하시고요. 설정창이 뜹니다. 영상의 사이즈 다양합니다. 우리가 휴대폰 가로로 보는 사이즈가 십육 대 구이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인스타용은 일 대 일이겠죠? 우리는 십육 대 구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채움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프리뷰와 세팅창이 보이고요. 빨간색 선을 중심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한번 재생해 볼까요?
두 손가락으로 확대 또는 축소를 하면 더 섬세한 컷 편집이 가능해집니다. 아! 만약에 더 추가하고 싶다는 경우에는 다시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순서를 바꾸고 싶은 경우에는 꾹 누르면 영상 간의 순서를 바꿀 수 있습니다. 대략 세팅이 되었다면 먼저 배경음악을 선정해 볼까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음악 선정을 먼저 하는 편인데요. 왜냐하면 영상과 음악이 따로 놀면 안 되니까 음악을 먼저 깐 후에 그 박자를 느끼면서 영상을 편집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블로의 최고의 단점, 무료의 버전일 경우에는 배경음악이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직접 무료 음원을 다운받아서 넣곤 하는데요. 음원 추출과 관련된 내용은 제가 다른 유튜브 영상에 올려놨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악의 시작과 끝을 fade in, fade out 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처음에 영상을 만들 때 빠르게 쭉 넘겨보면서 어디를 삭제할 것인지, 그리고 빨리 넘겨야 할 부분은 어딘지 등에 대해 흐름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이 중간 부분이 길기도 하고 예쁘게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가위 모양 분할을 눌렀습니다. 비디오 클립 두 개가 분리되었습니다. 필요 없는 뒷부분은 휴지통에 버리면 됩니다. 아! 실수! 그럴 경우에는 이 화살표 버튼 누르면 실행 취소가 됩니다. 마치 컨트롤 Z와 같은 기능이죠. 이제 미술실로 올라가는 씬입니다. 그런데 너무 느리죠? 그럴 땐 최대 오 점 영 배속까지 가능합니다. 빠르게 하고 싶을 경우에 오 점 영, 반대로 슬로우 모션 하고 싶을 때는 영 점 일까지 되니 필요한 경우에 적절하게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클립과 클립 사이에는 중간에 네모 버튼이 있어요. 이 네모 버튼을 누르면 트랜지션을 할 수 있는데 이러한 기능을 쓰면 영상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요즘 트렌드는 트랜지션을 많이 쓰면 촌스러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면이 완전히 바뀔 때 사용하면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그리고 클립 끝에 조그만 삼각형이 있죠? 이 삼각형을 조절하면 클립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아주 미묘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클로즈업해서 보여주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먼저 클립을 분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프리뷰 화면을 손가락 제스처로 확대를 하거나 크기 변경에 가면 크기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클로즈업 영상을 연출할 수 있죠. 인트로 제작을 위해 텍스트 눌러봅시다. 텍스트를 누르면 많은 템플릿들이 나오는데요. 원하는 위치에 자리 잡고 글자 버튼을 누르거나 텍스트를 꾹 눌러서 글을 써주시고요. 미술쌤 브이로그 폰트 버튼을 누르면 예쁜 글씨체를 고를 수 있습니다.
스타일에 들어가면 여러분만의 글씨체를 만들 수 있어요. 글자 색상, 외곽선 색상, 배경 색상, 그리고 그림자 스타일까지 고를 수 있습니다. 폰트 비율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네모박스를 드래그하면 확대 축소되고요. 그리고 화살표 방향을 누르면 회전도 된답니다. 또 필요에 따라 애니메이션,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을 활용하면 좀 더 자연스럽게 영상을 처리하거나 강렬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드래그해서 duration을 조절해보고요. 다음으로 자막입니다. 텍스트에 가서 자막을 선택할 수 있고요. 자막의 경우 깔끔한 게 좋아요. 요즘은 글자를 작게 쓰는 것이 트렌드입니다. 스타일에 들어가면 자막 색상과 자막의 배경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막을 계속해서 쓰고 싶은 경우에는 글자에 들어가서 최근 사용에 들어가면 최근에 사용했던 서식을 카피할 수 있고요. 글자에 들어가서 자막을 수정합니다. 또는 복제를 누르면 이전의 서식이 그대로 복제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자막을 작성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배경음악에 맞춰 자막의 duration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막에 들어가면 다양한 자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펭수가 하고 싶은 말, 팽아가 있을 경우에는 이런 자막 스타일을 활용하면 효과적이겠죠. 중간중간에 스티커를 붙여주면 더 생동감 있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영상의 느낌에 따라 적절하게 붙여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템플릿은 좀 조잡한 것 같아요. 좀 비춥니다. 라벨을 활용해 인트로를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 라벨은 스티커에 텍스트를 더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 프레임을 잘 활용하면 마치 캠코더로 촬영한 듯한 그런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목소리는 음성 녹음을 의미합니다. 주로 브이로그 장면이 시작할 때 자기 목소리를 넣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한번 녹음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국제고 미술선생님입니다. 이미지는 영상 위에 이미지를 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애니메이션 효과를 준다면 좀 더 자연스럽게 이미지가 등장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필터 효과입니다. 무료 버전인 경우에 필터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차라리 유라이크라든지 소다와 같은 그런 어플을 활용해서 미리 필터를 씌운 후에 영상을 편집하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레임 효과입니다. 먼저 배경을 선택하면 다양한 색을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연보라색을 선택할게요. 프리뷰에 두 손가락으로 줌인을 하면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나옵니다.
이제 편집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한번 저장해 볼까요? 초고화질은 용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고화질로도 충분합니다. 브이로그는 삼십 프레임도 적절하고요. 만약에 좀 더 영화 같은 느낌을 내고 싶다면 이십사 프레임도 추천합니다. 렌더링 완성! 그런데 나중에 이십사 프레임 영상, 삼십 프레임 영상끼리 함께 편집할 경우에 에러가 날 수 있으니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것만큼 중요한 게 바로 썸네일입니다. 조회수를 유도하는 데 큰 역할을 하기도 하죠. 블로로 한번 썸네일을 만들어 볼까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엽니다. 영상도 좋고 사진도 좋아요. 십육 대 구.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장면을 고르세요. 먼저 테두리부터 만들어 볼게요. 다음으로 제목을 넣겠습니다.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글자 템플릿을 고른 뒤에 폰트를 고릅니다. 일반적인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에 sans-serif 계열의 볼드체가 가독성 있어서 좋습니다. 윤곽선 색상도 한번 바꿔봅니다. 스티커를 눌러 스티커도 깔끔하게 붙여봅니다. 저는 하트를 골랐습니다. 하지만 제 브이로그는 갬성이잖아요. 갬성. 그래서 영상의 느낌에 따라 폰트를 명조 계열로 바꿔보고 윤곽선의 두께도 줄여보았습니다. 음, 한번 영어로도 바꿔볼까요? 이리저리 배치해보고 간격도 맞는지 한번 확인해봅니다. 폰트도 한번 바꿔보고요. 어, 이 느낌 괜찮네요. 모든 디자인 요소를 다시 한번 배치해봅니다. 다 완성이 되었으면 마지막으로 이 버튼을 누릅니다. 이 버튼은 전체 보기입니다. 오른쪽 상단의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가 캡처가 됩니다. 참 쉽죠?
예!
그럼 오십 년 뒤 손주 펭수에게 보여줄 영상 다 만들었나요? Assignment에 이 시간 마칠 때까지 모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모두 수고했어요. 팽빠! 다음에 만나요.
구독, 좋아요.